네, 뉴스토마토와 벤처기업협회가 공동으로 제작한 순서입니다. 벤처 기업 경영에 문화를 더하다 시간인데요. 오늘 산업부의 문경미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다녀오신 기업은 어떤 기업인가요?
네, 오늘 소개할 기업은 윕스라는 회사인데요. 어, 최근 무엇보다도 중요해지고 있는 게 바로 이 지식재산권과 관련한 이 무형의 보이지 않는 자산들인데, 오늘은 이 민간 기업으로는 국내 최초로 온라인 전세계 특허 정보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는 기업을 소개할까 합니다.
네, 윕스. 조금 생소하고 낯선 이름이기도 합니다. 언제 설립된 회사입니까?
설립된 지는 좀 오래됐어요. 천구백구십구 년에 설립했는데요. 뭐 꽤 역사가 됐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나 보통 일반인이 이 지식재산권에 대한 니즈를 갖기는 어려운데요. 주로 기업이나 연구개발에 치중하고 있는 대학 연구소 등에서 이런 지식재산권이라고 할 수 있는 특허 관련 업무들을 많이 진행하게 되는데, 이 특허권은 결국 이 법정 소송 발생으로 일반인들에게 뉴스로 접해지게 됐죠.
네, 그러고 보니까 삼성전자와 최근 또 애플과의 특허 소송 문제를 좀 시끄러웠잖아요.
그렇습니다. 뭐 예컨대 우리나라에서 특허권을 가지기 위해서는 이 특허청이라는 정부 부처에 특허를 내야 하는데, 이 과정은 본인이 직접 진행할 수도 있고 변리사를 통하는 과정도 있어요. 이게 행정상 엄청 어렵죠. 일반인들이 알아듣기도 어려운 용어들이 많고, 그래서 결국 이 특허청이 원하는 양식에 맞는 이런 것들을 내야 되는데, 그렇다면 이 특허를 낼 것인가 말 것인가, 혹은 이 아이디어가 기존에 나와 있는 권리가 있는지 없는지부터 사전조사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리고 내가 만약에 특허를 냈다면 이 특허를 또 침해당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 여기에 대한 전반적인 조사나 분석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만약에 또 그게 법적인 소송이 걸린다면 그런 것까지 진행을 해야 되는데, 결국에는 특허청에 문서를 내는 것을 제외한 나머지 파트를 다 윕스에서 어, 담당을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정보 서비스인데, 우리가 생각하는 검색을 하면 네이버 지식인 같은 게 뜨잖아요.
네.
유료화되어 있는 네이버 지식인이다. 그리고 또 솔루션 같은 것들을 제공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눈에 보이지 않는 재산, 이제 앞으로 각국과의 에프티에이가 발효가 되면 좀 지식재산권이 중요해질 것 같은데요.
그렇죠. 뭐 국내 기업에서도 연구개발 파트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라면 아마 여기에 대한 니즈는 점점 더 커질 텐데요. 결국 이 온라인, 국내 온라인 특허 정보 서비스 시장만 놓고 본다면 윕스가 기존의 시장 점유율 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기업의 특허팀은 물론 알앤디 연구센터, 그리고 정부 출연 연구소, 또 특허 사무소, 대학 등에서 이 폭넓은 고객층을 확보하고 있는 게 윕스의 특징입니다.
네, 온라인 특허 정보 서비스 이 분야에서 시장 점유율이 사십오 퍼센트라면 거의 절반가량인데요. 여기에다가 해외 정보까지 제공한다고 하면 국내 기업뿐 아니라 사실은 해외 기업의 서비스도 이용할 수 있을 텐데 좀 상당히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거네요.
그렇죠. 숫자로만 봐서도 의미가 있고 또 기존에 십여 년 이상 기업을 해왔는데 그 독보적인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신뢰를 구축해온 결과가 아닐까라고 보여지는데요. 우선 이 회사의 설립자인 이형칠 대표가 대우전자 출신입니다. 특허팀에서 일을 했는데 당시 특허를 찾는 일이 우리가 생각하는 이 하나의 특허가 그냥 책 한 권만 보면 되는 게 아니라 거의 방 전체 하나를 봐야 되는 그런 정보였다고 해요.
네.
근데 일일이 다 손으로 찾아봐야 되는 그야말로 아날로그 형식의 전형이었는데 이것을 아이티 기술과 접목시키면 어떨까라고 사업 제안을 했답니다. 그래서 결국에 대우전자 특허팀이 전체적으로 나와서 사업과 관련된 아이템을 창업을 하게 된 건데요. 윕스의 출발이 그렇게 됐고 결국에는 이 시작도 그렇게 된 만큼 결국 뭐 그 핵심 기술들을 가지고 있다고 봐야죠.
그렇군요. 그럼 주력 사업이라고 말씀해 주셨다면 다른 분야의 좀 사업도 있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온라인 특허 정보를 시작으로 해서 특허뿐만 아니라 상표 그리고 디자인까지 이 지식 재산 전반에 걸친 조사와 분석, 컨설팅까지 진행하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지식 재산에 대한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특허 조사 분석 능력을 갖춘 전문 요원과 변리사로 구성된 법률 전문가, 그리고 기업과 기술 가치평가사, 뭐 이런 전문 인력들이 대거 포진되어 있습니다.
네, 온라인 특허 정보, 정보 서비스 일 위, 국내 일 위 업체다. 매출 추이도 좀 궁금해지는데요.
네, 이천십 년 기준으로 보자면 우선 백오십육억의 매출액과 또 십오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했습니다. 지난해의 경우는 백팔십삼억 원의 매출액과 십칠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했는데요. 특히 지난해 매출 중에 구억 원이 해외에서 발생을 했는데 여기에는 일본과 대만 또 중국에서 구십여 개 고객사를 확보한 상황에서 나왔던 해외 매출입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또 다른 해외 시장처를 뚫겠다 이런 계획인데요. 올해는 사상 최대 매출이죠. 이백육십억 원의 매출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꾸준한 성장세를 이어오고 있는 기업입니다. 사실 특화된 기업이라서 조금 생소한 감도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이 기업이 어, 문화 경영을 어떻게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까?
어, 윕스는 천구백구십구 년 설립한 이후에 이천오 년에 동호회 활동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는데요. 뭐 사실 회사가 나서서 하자 이런 건 아니었다라고 합니다. 어, 직원들 사이에서 자발적으로 생겨나서 현재 직원 수가 한 이백육십 명 가까이 되는데요. 이 직원들 사이에 있는 게 벌써 여덟 개의 동호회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뭐 축구, 영화, 또 사진, 낚시, 뭐 웰빙 동호회, 산악 동호회 여러 가지 것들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우선 입사 삼 년 차의 한 직원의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이분은 사진 동호회를 비롯해 다양한 동호회에 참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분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죠.
그냥 사진은 우선의 제일 큰 목적은 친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사진을 통해서 저희가 사람들을, 회사 사람들을 알고 친해질 수 있으면 되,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사진은 그냥 뭐 자기 핸드폰으로 카메라, 핸드폰에 달린 카메라를 이용해서 그냥 자신이 찍고자 하는 것만 찍을 수 있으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처음에는 입사하면은 되게 어색하고 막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근데 그때 동호회를 가서 사람들, 타부서 사람들도 많이 알게 되고, 그래서 얘기도 하면서 회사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알고, 특히 제 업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객센터에 있다 보니까 다른 쪽에 문의하거나 이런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럴 때 이제 타부서에 문의해가지고 답변을 얻어서 이제 응대를 잘 할 수 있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았죠.
네, 중간에 보니까 탁구하는 모습도 나오던데요. 사진 동호회 하면 사실 큰 카메라, 디에스엘알 이런 것처럼 뭔가 거창한 느낌이 드는데 친목 도모의 성격이 강하네요.
음, 그렇다고 해도 이분들이 일 년에 한 번씩 이제 전시회를 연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만큼 또 작품도 어느 정도 성과가 있는 것 같은데 결국에는 이분들이 하고 있는 것, 결국 서로 즐길 수 있는 창구가 마련이 됐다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을 텐데요. 보통 우리는 조직이 커지면 각 부서, 각 팀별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잘 모르잖아요. 근데 이분들은 서로를 알아가는 계기를 만들어가는 거죠.
네, 그렇다면 이 대표님도 동호회 활동을 하십니까?
들어봤는데 축구 동호회를 하고 계시다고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어, 실제로 이 동호회를 만들게 된 계기에 대해서 들어봤는데 영상으로 이야기 들어보시죠.
동호회 활동은 사실 그 제가 그 의지를 담아서 어, 우리 회사에 꼭 필요한 어, 행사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지원을 하고 있는데, 회사의 어떤 그 결집력이 어, 구성원들 간의 그 소통, 그 다음에 상하 간의 갈등을 해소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계기가 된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축구 동호회를 좀 자주 가는데, 축구 동호회에 나가면 이제 그 업무상에 만났던 사장과 이 공을 같이 차면서 만나는 사장은 좀 다르게 직원들이 사장이라는 격을 띄고 만나니까 이제 그 평등감도 예, 조성할 수 있는 것 같고, 또 무엇보다도 이제 그 동호회 그 활동을 끝나고 이제 그 회식 자리에 있을 때 그때 많은 의견들을 개진해주고, 또 이런 사장님이었으면 좋겠다, 뭐 몸으로들 보여주고, 또 그러면서 이렇게 그 쉽게 쉽게 표현하면서 한마디 한마디 해주는 게 아무래도 직원들하고의 소통이 그 원활하게 되는 아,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바로 결국 소통이 핵심이었습니다. 어, 사람이라는 게 바로 이 핵심이다. 이런 것들이 좀 느껴지는데요. 올해 이 윕스의 행보는 어떻습니까?
음, 올해 사상 최대의 매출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올해의 비전을 직접 들어봤습니다. 이 대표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십이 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그 해외 글로벌, 글로벌 시장에 이제 저희 제품을 이제 선보이는, 어, 또 다른 계기가 될 것 같고요. 그동안에는 이제 기술 선진국보다는 일본이나 중국이나 대만 쪽에 저희가 수출을 좀 했었고, 삼 년 전에 중국을 시작을 했는데, 그 요즘 중국에도 이제 아이티 기업들이 그 새로이 창업들을 하면서 저희 고객 수가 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아이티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뭐 인도도 만만치 않게 지금 커가는 기업이고, 그리고 앞으로 한 오 년 내에는 중국보다도 훨씬 더 인도 쪽이 어, 활발하게 그 기업 활동을 할 수 있는 그 시장이 열릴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도에는 어, 윕스 창립 이래로 또 한 번의 그 시장 확대와 매출 증대가 될 수 있는 큰 한 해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윕스의 올해 좀 다양한 활동도 기대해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